쥬라기캅스 극장판 공룡시대 대모험!
녀석들의 특기는 시간 이동이야. 녀석들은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생명체를 잡아 무기로 쓴단다.
멋진 공룡 친구들과 함께 공룡시대로 타임 워프!
타임 파멸! 우린 육천오백만 년 뒤에 미래에서 왔어요.
나는 지구의 분신 가이아라고 한다.
젊은 시절의 주 박사님이 형이란 말이에요? 말도 안 돼!
쥬라기캅스의 탄생을 막는 별별 해적단을 물리쳐라!
당장 가이아를 찾아서 쥬라기캅스를 만드는 걸 막아버려!
무서운 메카 공룡들이 나타났어!
역사가 바뀐 거야. 새 역사에서 쥬라기캅스는 만들어지지 않은 거라고.
쥬라킹 도와줘! 지구를 지키는 공룡전사 쥬라기캅스여, 눈을 떠라! 쥬라기캅스 극장판 구월 대개봉! 쥬라기캅스 극장판 공룡시대 대모험!
타임 파멸! 우린 미래에서 왔어요.
젊은 시절의 주 박사님이 형이란 말이에요?
가이아라고 한다.
말도 안 돼!
쥬라기캅스의 탄생을 막는 별별 해적단을 물리쳐라!
당장 가이아를 찾아서 쥬라기캅스를 만드는 걸 막아버려!
쥬라킹 도와줘! 지구를 지키는 공룡전사 쥬라기캅스여, 눈을 떠라! 쥬라기캅스 극장판 구월 대개봉!